할렐루야. 아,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수요 예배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오늘 에스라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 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또 네가 바벨론 온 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돈으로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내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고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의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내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외에도 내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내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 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나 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은은 백 달란트까지 밀은 백 고르까지 포도주는 백 밧까지 기름도 백 밧까지 하고 소금은 정량 없이 하라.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디님 사람들이나 혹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받는 것이 옳지 않으니라 하였노라. 에스라여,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무릇 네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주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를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아멘.
네, 오늘 이렇게 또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를 참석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학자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내용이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것은 왕이 포로 중에 한 사람으로서 학자였던 어, 그 에스라에게뿐만 아니라 그에게 내린 조서로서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또 바사에 있는 모든, 페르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그런 조서였지요. 아, 여러분, 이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될 때에 아, 이 조서에 기록하게 하셨는지를, 왜 이 조서를 기록하게 하셨는지를 깨닫고 이 조서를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함께 알아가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이 에스라는요, 대제사장인 아론의 후예였습니다. 성경은 그 사실을 기록함으로 인해서 에스라가 혈통적으로도 위대한 가문의 일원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뜻을 성실하게 이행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에스라는 성전 재건을 이룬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영적으로 회복하지 못한 것을 기억하면서 율법을 먼저 공부하고 또 스스로 그 율법을 지킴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기를 결심한 사람임을 알려주고 있지요. 어, 그런 에스라에게 이 아닥사스다는 이 조서를 명백하게 알려주었습니다. 이 조서는 기본적으로 바사, 즉 페르시아의 왕인 고레스가 내린 칙령과는 크게 다른 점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통해서 기록하게 하신 그 일하심은 고레스를 통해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고요, 그 고레스의 후손인 아닥사스다까지 이어지고 있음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이 아닥사스다는 그들에게 귀속된 포로들 중에서 이스라엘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는 다 어, 돌아갈 수 있도록 그 조서에 분명하게 기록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포로였지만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준 것이지요. 즉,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더 이상 포로가 아니라 그들은 한 사람의 시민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 권한을 얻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아닥사스다는요, 에스라가 이스라엘로 파견이 되는 것은 왕과 그의 자문관들의 권한으로 보내진다는 것을 분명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즉, 이 명시하는 것으로 인해서 그 누구도 에스라가 예루살렘에서 행하는 일에 대해서 방해할 수 없는, 어떻게 보면 그 방패막이 역할을 해준다라고 알 수가 있지요. 여러분, 우리가 전에 이제 느헤미야 말씀도 보았고요, 우리가 에스라 상반부 말씀을 보았을 때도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돌아와서 이제 다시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하려고 할 때에 여러분, 그들이 형통했습니까? 아니면 계속해서 방해하는 세력이 있었습니까?
그들을 방해하는 세력이 계속해서 생겨났었습니다. 그래서 수시로 이스라엘 재건을 방해했고요. 또 왕의 조서에 대해서 잘 모르는 그 관리들을 포섭을 해서 그들이 법적으로도 아무것도 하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방해하는 세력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 에스라가 왕과 자문관들에 의해서 파견된 인물이라는 것을 아닥사스다가 분명히 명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를 쉽게 방해할 수 없었을 겁니다. 만일 그를 방해한다라는 것은 왕에게 항명하는 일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지요. 아닥사스다가 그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라든지 정착하는 일에 대해서 어려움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지 몰랐는지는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아서 알 수는 없지만, 그가 내렸던 이 조서의 한 줄로 말미암아 에스라에게 그런 막강한 권력을 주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아닥사스다 왕은요, 자신과 자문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제사 드릴 은금을 가져가게 했습니다. 그것은 성전을 위해서 드릴 예물이었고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제물을 살 수도 있고 또 구할 수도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이 조서를 통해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조서를 내리기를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하신 것은 모두 행하라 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가 그렇게 행한 이유는요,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내리는 것을 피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율법이 명시하고 있는 것처럼 제사장 직분자들이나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는 세금을 걷지 않는 것 또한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아닥사스다는 이 에스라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관할을 하고, 뿐만 아니라 그들과 생활하는 자들 중에 율법을 잘 알고 있는 자들을 지도자로 세워서 그들을 재판하게 하고 또 율법을 모르는 자들을 가르칠 수 있도록, 율법을 잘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고요, 그 자리에서 함께 생활하고 있는, 그 땅에서 함께 생활하는 이들에게도 율법을 잘 가르칠 수 있도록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만일 그렇게 가르쳐 주었고 이 명령을 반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명령을 준행하지 않으면 그들을 처결할 수 있는 모든 권한까지도 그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왕에 귀속되어서 포로로서 살아가는, 왕에게 모든 것들을 판결을 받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자치적인 권한을 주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래서 그들이 더 이상 포로가 아니라 한 나라의 시민으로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에스라에게 이 에스라는 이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받고 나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이 모든 일들이 왕 스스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감화시키셔서 이러한 은혜를 베풀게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서도 아, 말씀을 드렸지만 분명 성경에 예언되어 있던 왕은요, 고레스 한 사람이었습니다. 분명히 그 성경에서는 고레스의 이름만 기록이 되어 있지 뭐 다리오 왕이라든지 아닥사스다 왕의 이름은 기록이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후손인 아닥사스다 왕은요, 그 고레스의 칙령을 발견한 후에 또 이 다리오 왕이 칙령을 내리게 되었고, 그 고레스의 칙령에 따라서 다리오가 칙령을 내렸고요. 뿐만 아니라 그 뒤를 이어서도 아닥사스다 왕이 칙령을 내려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의 왕을 불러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그를 왕으로 세워주셨던 것이지요. 근데 그가 하나님이 자신을 세우신 목적에 따라 행동을 하면서 하나님은 그의 후손에게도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베푸셔서 그들이 계속해서 왕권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해 주셨던 겁니다. 물론 그들이 하나님만을 섬겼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다신을 섬겼기 때문에요. 이신 저신 막 섬겼기 때문에 뭐 명확하게 성경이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겼더라라고 기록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알 수는 없으나, 그러나 적어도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풀어주었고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일하였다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로 명시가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 이렇듯 한 사람으로 시작된 하나님의 은혜는 그들의 후대에게 이어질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여러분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시작된 하나님의 은혜는요, 여러분들의 후대에게 이어질 수 있음을 믿습니다. 단 그 한 사람이 올바르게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다른 이들도 그 은혜를 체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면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은혜를 경험하는 것보다도 그 귀한 축복이 그 내 삶을 통하여서 다른 이들에게 흘러들어가는 그 귀한 축복의 통로의 삶을 내가 경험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 내가 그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만일 이 고레스가 성경에 기록된 인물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은요, 다른 고레스를 세우셨을 겁니다. 아니, 이미 그가 그 말씀을 따르지 않을 사람이었더라면 하나님은 그런 예언조차도 하지 않으셨겠지요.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뜻을 따를 인물이었기 때문에 예언서에 그의 이름이 분명하게 기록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이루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들의 후대가, 우리의 후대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하고 축복을 이룰 수 있는 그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오늘 성경에서는 에스라가 기록이 되어 있지요. 이 에스라를 통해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아론의 후예이기 때문에 그를 쓰신 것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그 뜻을 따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여 주셨을 것입니다. 만일 그렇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은 그가 아닌 다른 사람을 사용하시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일하셨을 겁니다. 여러분, 이렇듯 고레스 왕, 또 아닥사스다 왕, 또 이 에스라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들 모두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써 쓰임을 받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 거할 수 있었던 것은요, 다 순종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레스는요, 바사 왕국의 왕이었습니다. 주변 왕, 강대국들을 다 굴복시키고 제국을 만들었습니다. 페르시아는 당시에 굉장한 강대국이었습니다. 그러니 그가 아무리 예언서를 읽었다 할지라도요, 그가 가지고 있는 권력이 너무나도 막강했기 때문에 굳이 그 일을 행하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성경의 예언서를 깨닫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에서 풀어주었습니다. 그럴 때에 그는 이방의 왕이었지만 하나님께 쓰임받는 왕으로서 성경에 기록되어서 우리에게 기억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닥사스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그의 선조인 이 고레스가 칙령을 내렸고 또 윗대인 다리오가 칙령을 내렸다 할지라도 그도 왕이기 때문에요, 그가 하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었겠지만 그는 권력을 가진 왕이었습니다. 그러니 굳이 그 일을 행하지 않아도 무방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는 그러지 아니하고요, 하나님께서 위대한 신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따랐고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룰 때에 그들은 그 저주를 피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 아닥사스다 왕은 깨닫고 있었고요. 그래서 그 뒤를 따랐으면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무엇보다 에스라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에 누구보다 앞장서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이 모든 것을 허락해주는 조서를 내렸을 때에 그것을 가지고 막 자랑을 하고 자신의 권력을 남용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찬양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듯 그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 뜻을 따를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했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만 축복이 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순종했을 때에 이스라엘의 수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고요. 또 이 왕이 하나님을 따랐기 때문에 그 바사 왕국이, 페르시아 왕국이 조금이나마 더 평안할 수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 사실에 집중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들 중에 그 누구도 어, 은혜를 싫어하고 축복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 다 은혜와 축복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바라고 있다라면 그 은혜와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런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서 은혜와 축복을 구한다? 여러분, 그것은 조금 어폐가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행할 때에 은혜가 있는 것이지요. 물론 하나님은요, 우리를 값없이 사랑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값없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구원에 응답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그 구원을 쟁취할 수 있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셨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 구원은 우리에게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바라기는 오늘 예배함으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말씀에 나오고 있는 이 아닥사스다 왕처럼 또 에스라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이 굳건히 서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이룬다라는 것은요, 내 뜻과 내 생각 모두 다 내려놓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귀하게 축복하여 주시고, 여러분들만 축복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후대와 여러분들의 모든 가족들을 축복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예배함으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다시 한번 이 결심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를 결심함을 통하여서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의 그 귀한 은혜를 다른 이들에게 온전히 흘려보내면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함께 예배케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다시 한번 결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기를 결심합니다. 주님, 우리의 이 결심이 흐트러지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순종케 하여 주셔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축복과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고 또 나 혼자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통하여서 다른 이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그 은혜와 축복이 임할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